어, 그. <laughs> 그래, 잘 달렸네. 이 고구마는 이 토질로도 엄청가 똑같은 씨여도 토질이 어떠냐에 따라서라 배수가 잘 돼야 되고, 같은 밭이라도 저쪽 밑에하고 이쪽하고 캐는 게 틀리잖아.
오늘은 구월 십칠일, 아, 십삼일. 오늘 구월 십삼일 맞지?
응.
그 고구마를 지금 캐고 있는데요. 오늘 그 캐는 고구마는 그 국내, 국내에서 그 개량한 그 밤고구마. 이거 꿀고구마, 그 베니하루까 이런 게 아니고 국내에서 개발한 그 밤고구마. 품종이 밤고구마입니다. 이 맛이 은근하게 이렇게 그 당도도 높고 꿀고구마하고는 좀 약간 틀리게 이 은은하게 그 고구마의 맛이 풍미가 좋습니다. 올해 이거 처음 그 심어봤는데 올해는 그 칠월서부터 해가지고 그 장마가 길어가지고 거의 한 두 달 이상을 그 매일 비가 오다시피 하고 그 일조량이 굉장히 적어가지고 뭐 고구마를 비롯해가지고 모든 작물들이 뭐 고추라든지 배추라든지 무라든지 하여튼 지금 전체적으로 그 수확이 제대로 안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. 고구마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확이 많이 그 감소하는, 이게 다치지 않게 그 주변을 잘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가지고 그 고구마에 상처가 나지 않아야 이게 그 겨울에 저장을 해도 그 이 상처가 나지 않은 깨끗하게 이렇게 보관이 잘 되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게끔 또 캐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시장에서 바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날그날 이제 판매할 것만 캐고, 그러고는 여기다가 이제 또 캐고 나서 처음에 일찌감치 캔 데는 김장무, 여기는 이제 김장무를 심으면 늦어. 지금은 늦으니까 알타리, 알타리를 이제 심으면은 맞지. 이것 좀 봐라요. <laughs> 이야, 이게 한 적이 한 적이 한 줄기에서 이렇게 매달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것은 밤고구마 같지 않고 꿀고구마가 섞인 것 같아. 색깔도 틀리고 꿀고구마 같아. 색깔도 빨갛고. 캐고 나서 알타리 숨고 이제 부족하면 또 장날, 전번에는 장날 좀 부족해가지고,
이거는 이게 베니하루까 이 꿀고구마가 섞여 들어와가지고.
음, 숨을 때 이렇게 연줄연줄해서 이렇게 여기 숨고 여기 숨고 하니까 빈틈이 없이 이렇게 저기가 되잖아. 아, 이거 좀 씨. <laughs> 이게 뭐니? 달리긴 아주 메디 메디 그냥 몇 개가 달린지 모르. 이런 것은 상품 가치가 없어 달려도. 네, 여기 한 줄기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로 이렇게 숨어놓으니까 그대로 다 저기 돼. 이렇게 고추, 고추 숨듯이 하면은 꼭대기만 몇 개 달리지 안 달려. 근데 이거 봐라. 하나, 둘, 아이고, 셋. 이거 봐라. 줄 메디 메디 열렸지 않니? 하나 떨어졌네. 두 개 떨어졌네. 어이구, 이게 계속 열려. 이거 봐라.
그래? 꿀고구마 같지 않아?
꿀고구마, 밤고구마가 아니고 이게 섞였나 봐. 이게 밤고구마 되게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이게 끼름끼름하네.